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오 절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사 장 십오 절. 어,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번 같이 한 목소리를 읽을게요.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팔십오 쪽쯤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어? 십사, 십오 절.
삼 장이에요?
어, 사 장 했는데? 사 장. 사 장.
삼 장이네.
내가 잘못했나?
네.
아, 죄송합니다. 오, 미안, 미안. 오, 그러네. 삼 장. <laughs> 삼 장이네. 네, 뒤에 사 자가 있어가지고 착각했네. <clears throat> 예, 예, 대기 삼 장이에요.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어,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 찾았으면 십오 절 시작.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이 여기서 뭐라고 나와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clears throat> 여호와. 근데 이게 우리말로 이렇게 하니까 여호와인데 야훼예요. 야훼. <clears throat> 야훼인데 이 야훼라는 이름의 그 뜻이 어, 그 뜻 이름이 여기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만 이걸 히브리 말로 이렇게 고치면은 <clears throat> 야훼라는 이름을 어, 히브리 말로 적으면 자음이 네 개예요. 그 자음 네 개가 어, <clears throat> 그 뜻이 참 오묘해요. 어.
맨 앞에 자음이 유드라는 거고, 그 다음에 헤이, 그 다음에 바브, 헤이. 이게 네 개의 자음이 에, 야훼라고 이렇게 발음되는 자음인데 각각 자음마다 뜻이 있어요. 유드라는 뜻은 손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헤이라는 것은 보다라는 뜻인데 <clears throat> 그리고 바브라는 뜻은 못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자음 헤이, 헤이는 보다, 보라 이 말인데, 자, 이 의미를 보면 손을 보라, 못을 보라 라는 의미가 여호와라는 히브리 말의 뜻이에요. 여러분, 손을 보고 못을 보니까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손을 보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의 뜻이에요. 혹시 보신 분 있으세요? 뭐 우리 김명현 목사님께서 이렇게 강의를 하시는데 이분 말고도 어, 신학적으로 이거 해석을 하면 그렇게 돼요. 히브리의 <clears throat> 뜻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그 속에 포함된 것이 뭐냐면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에서 나와요. 그죠? 또 나오는 것이 있어요. 또 나오는 것이 뭐냐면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빌라도 법정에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고 그에게 사형을 언도내려요. 십자가형을 언도를 내리면서 명패를 하나 써줘요. 명패. 그 명패가 어, 유대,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이렇게 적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를 첫 글자 히브리어로 따면 똑같이 야훼라는 뜻이 나와요. 똑같아요? 놀랍지 않아요? 우연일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빌라도에게, 빌라도가 이걸 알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몰라. 그렇지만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을 명패를 붙여준 그 명패의 첫 글자가 따니까 야훼라는 뜻이 나와. 그 뜻은 여호와의 이름이에요. 그 여호와의 이름의 그 뜻은 십자가에 못 박힌 손을 보라. 어, 손을 보라. 못을 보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에서, 이것이 출애굽하기 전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여호와의 이름이 야훼였어요. 이 이름에서 이미 <clears throat> 아들 예수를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것을 이름에서 이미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하고 다시 한 번 더 <clears throat> 의논하고 나누고 싶었던 부분이 뭐냐면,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계획, 그 뜻, 주기도문에 보면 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그랬거든요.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냐? 그 아버지의 뜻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그것이 계획이었어요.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기도하라는 것이었어요. 어. 이 주기도문의 내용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 내용 속에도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계획이 있으니까 그 계획이 틀어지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하라. 이것이 주기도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에 바로 그 뜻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음. 이것은 우리 모두 모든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선포고, 그 계획은 영원한 거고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셨던 것을 그대로 이루어가는 그 과정 중에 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뭐냐면, 과연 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내게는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나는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세워놓으신 그 계획 속에 나도 포함이 됐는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길 바랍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계획 속에 과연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우리가 아니고 나예요. 나. 여러분 자신, 한 사람 한 사람. 성호야, 성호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구원의 계획이 있어. 어? 그 계획을 이루신 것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면 그 구원을 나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나는 과연 그 구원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을까? 이것을 이제 한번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이 구원에 대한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자, <clears throat> 여러분, 구원은 어떤 돈을 주고 살 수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내가 선한 행동이나 어, 좋은 착한 일을 함으로 해서 이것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 그랬어요. 선물. 근데 이 선물을 어, 하나님께서는 주시는데 내가 받느냐 못 받느냐는 내게 달려있어. 내게. 자, <clears throat> 이 구원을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구원에 대한 어떤 내 자신의 확신, 아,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어. 라는 이러한 확신을 과연 가지고 있느냐. 그거 오늘 한번 어, 점검을 하기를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말씀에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 이렇게 말씀을 적어 놓으셨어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다. 이미 선물로 주신 구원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그랬어요. 누구도, 아무도. 이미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데 그 생, 그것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절대로 빼앗기지 않는다라는 것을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 구원을, 어, 이 구원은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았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느냐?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 어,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구원을 받는 사람이 누구냐? 어떻게 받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됐거든요. 영접을 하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영접을 하고 내 자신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한다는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그래서 이렇게, 어, 주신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삼십육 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 구원을 있잖아요. 어렵게 받는 것이 아니에요. 믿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우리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예요. 자, 이 구원이 우리에게 있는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면 점검을 해보세요. 내가 과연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신 것을 내가 믿는다라고 확신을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예요. 구원받은 확신을, 그런 확신을 가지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내가 누구와 내가 확신이 있나 없나, 내가 구원받았나 받지 않았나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 오직 하나만 믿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그리고 그것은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다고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어, 여러분들 스스로, 스스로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나는 구원받았을까? 나는 구원받았을까라는 그러한, 어, 생각을 한번 좀 해보시기를 간절히 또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구원의 조건은 뭐냐면요. 구원을, 구원에 받는, 구원받는 조건은 믿음이에요. 믿음. 그리고 구원의 결과는 뭐냐면, 구원의 결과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이것이 결과예요. 조건은 믿음이고, 그리고 결과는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이, 이, 이거에 대한 확신을 누가 해줘요? 내 생각으로 내가 확신해요? 아니에요. 말씀에 근거를 해서 확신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니까 그 말씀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믿는다라고 고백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누가복음 칠 장, 어, 로마, 로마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구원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내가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주 쉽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뭘 얻으려고 하면 다 대가를 지불해야 돼. 그렇지만 그 대가는 우리 예수님이 다 십자가에서 치러놨어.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하는데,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갈 수도 없고, 죄가 있으면 영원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 죄에 대해서 누군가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에 대한, 어, 책임을 지지 않아도 돼요. 그 책임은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가셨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서 다 책임을 지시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한 가지 조건, 믿는다라는 이 조건 하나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누군가 내 귀에서, 누군가 내 속에서 야, 너는 그렇게 해서 안 돼. 너는 죄가 많아서 안 돼. 너는 지금도 죄를 짓고 있잖아. 너는 지금도 거짓말하고 있잖아. 속이고 있잖아. 너는 악하잖아. 미워하잖아. 사랑하지 않잖아. 라고 막 질책을 해요. 내 속에 있는 사단이 나를 구원받지 못하게 막 질책해요. 너는 조건이 안 돼. 너는 예수님 앞에 나갈 수 없어. 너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안 돼. 라고 질책을 하는 그 사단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니까 내가 믿어! 너는 떠나! 라고 이렇게 하면 마귀는 떠난 거예요. 그리고 나는 영원한 생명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성호야, 알겠지? 어? 어, 혹시나 내 마음속에 그러한 확신이 없으면 지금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확신을 가지면 영원한 생명 얻는 거야. 어, 그지? 어. <clears throat> 이 구원에 확신하는 문제들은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였는가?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하였는가? 이 질문에 내 스스로 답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가? 라는 거기에 대한 답을 yes라고 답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조건이 아무도 없어요. 어? 오늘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질문에 yes라고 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구원의 문제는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가 늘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하고 해야 되냐면, 이제는 어, 임박한 마지막 때 살아가고 있는 저 여러분들이에요. 어, 우리가 지금 음, 교회에서 마지막 때에 대한 설교들을 별로 안 하잖아요. 죄에 대한 설교를 별로 안 해요. 회개에 대한 회, 설교를 잘 안 해요. 그렇지만 이제 이 시대는, 여러분과 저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쩌면 마지막 때에 임박한 진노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때. 그런데 우리는요, 기뻐해야 돼요. 마지막 때가 돼서 우리가 슬퍼할 것이 아니라 기쁘고 즐거워야 돼요. 왜? 우리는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영원한 천국에 가는 그날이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마음에 위축이 되거나 아 이제 마지막 때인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그때 우리 주님이 나를 구름 위에서 휴거당하는 저 천국에 가는 그 꿈을 바라보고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 겁니다. 어? 그 확신이 지금 여러분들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다시 한번 그 확신을 위해서 말씀을 근거로 해서 주님, 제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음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제는 남은 시간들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하고 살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확실한, 확실한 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우리 속에서 그 확신을 갖지 못하게 계속 그냥 요동치게 만들어요. 그러나 절대로 넘어질 필요 없어요. 우리는 무엇을? 성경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근거로 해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성경은 변치 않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치 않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장차 올 심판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에 예비된 우리의 거처가 있음을 믿고 가시면 됩니다. 긴 삶을 살, 사신다고 생각하지 말고 저도 어릴 때는 야, 그게 언제일까라고 생각했는데 돌아가는 요즘의 모든 시대적인 상황을 보니까 참 임박했다. 참 임박했다. 음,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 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신 그 부분들이 요즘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눈으로 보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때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충성을 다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늘 하면서 구원의 확실한 확고한 믿음, 이것을 늘 간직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나태하고 때로는 어, 확신이 없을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가, 때로는 내가 환난과 고통 속에 있을 때 그 고통이 왜 내게 이렇게 일어날까 라는 고민을 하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확실한 것은 주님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주셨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신 것은 바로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구원의 계획 속에 있음을 우리가 믿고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 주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장차 오실 우리 주님, 장차 올 임박한 진노에 우리가 주님 영원한 천국으로 준비되어진 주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거처에 갈 수 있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